자, 우리 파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9월 22일 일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후 12시 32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영상을 좀 시청하기에 앞서서 자, 좋아요 일요일에도 수고한다라는 의미로 많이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제 또 처음 보시는 분들 분명히 또 계실 텐데 꾸준하게 또 찍어드리고 있는 종목인 만큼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셔서 자주자주 시청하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요일이니까 뭐 핵심적인 부분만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됐어요. 그죠? 이제 일본을 제외한, 그러니까 일본은 이제 마이너스 금리에서 이제 플러스 금리로 지금 전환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히 좀 엔캐리 트레이딩, 그러니까 결국엔 좀 변수가 될 수 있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금리 인하는 이제 26년까지 꾸준하게 진행이 되면서 결국 목표하는 것은 이제 3% 기준금리 인하 쪽으로 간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이제 10월 우리나라 역시도 금리 인하를 할 것으로 지금 굉장히 유력한 상황입니다. 결국 금리 인하 이 기간 동안에 도드라지는 섹터 정리를 좀 해봤는데 결국은 이제 AI 역시도 성장주에 속한다라는 거죠. 미래 성장 산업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제 초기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지금 많은 빅테크들과 기술주들, 지금 뭐 많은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성장할 수 있는 AI 산업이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믿어 의심치 않으셨으면 좋겠고, 결국은 이제 이 파두의 모멘텀은 컨트롤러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SSD 컨트롤러, 그리고 앞으로 이제 CXL 스위치, 그리고 전력 관리 반도체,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들은 뭐 늘 그동안에 말씀을 드려왔기 때문에 가볍게 생략을 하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은 좀 이런 내용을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SSD와 뭐 이런 부분들인데, 자, 일단은 그거는 지금 반도체 쪽에 올려놓은 것 같은데 잠깐 기다리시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비리서치의 의견에 따르면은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지금 좀 찾아야 되거든요. 자, 보시면은 SSD 부문을 같이 우리가 낸드 플래시랑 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수출 단가가 22년 7월 이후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했다라는 것이고, 전월과 비교하면은 50%가 이제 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일부터 20일, 그러니까 이번 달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어제 이거 표 보여드렸었죠. 잠정 수출 금액은 전월 확정치에 근접했다라는 거죠. 다만 이제 분기 수출 금액이 올해 1분기를 고점으로 3분기에도 우하향하는 흐름이 지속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고, 자, SSD 같은 경우에는 잠정 수출 금액은 전월 같은 기간과 비슷하고 수출 단가는 8월이 고점으로 예상되지만 역시 전년도 대비했을 때는 높은 수준이다라는 거죠. 거의 뭐 3배가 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사실 지금 반도체 섹터가 좀 죽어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죠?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이제 4분기부터는 이제 차세대 AI 칩을 또 이제 공개할 예정이고 양산을 또 시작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영향이 분명히 있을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상 이제 겨울에 잠시 쉬었다가 25년부터는 다시 반도체 섹터 역시도 상승으로 가는 좀 요런 사이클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미국 증시가 또 이제 금요일에 하락 마감했어요. 그죠? 뭐 큰 하락은 아니고 좀 쉬어가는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자, 내일 역시도 우리 증시는 좀 쉬어가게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지금 전망이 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파두 주가 역시도요, 다시 한번 좀 이제 치고 올라갈 것이냐 이런 부분들인데, 일단 하락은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15,300원. 그래서 이 지난 언제예요? 이게 이제 추석 명절 전날 금요일이었죠, 이때가. 그죠? 이때도 이제 15,300원을 깨지 않고 반등으로 마무리가 됐고, 그 다음날 추석 연휴 끝나고 요날도 15,300원 위쪽까지만 딱 빠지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하락은 15,300원까지 지금 열어놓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를 이제 이탈시킨다라고 했을 때는 21선 14,000원 선까지 지금 보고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사실 이제 주봉상으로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지점까지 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요런 하락 추세와 그리고 저점을 잇는 요런 요 추세. 그래서 결국은 지금 요 상단 추세와 21선이 만나는 지금 요 자리를 뚫어내는 것이 관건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24일 화요일에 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지속적으로 괴롭혀왔던 이 금투세 관련해서 이제 공개 토론이 이제 진행이 되죠. 지금 유예 쪽으로 가닥을 잡아 나가고 있다고 하는데 대진표는 일단은 짜여져 있습니다. 이 정책위의장 진성준 위의장이 빠졌어요. 그죠? 그래서 뭐 김 빠진 토론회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지금 평가도 있는데, 자, 일단 대진표는 좀 요렇게 짜여져 있는 요런 모습이에요. 그죠? 24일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유예가 되든 폐지가 되든 시행은 절대 안 된다. 유예가 되든 폐지가 됐든 여러분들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는 뭐가 제일 중요하겠습니까? 결국은 이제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좀 꾸준한 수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소통방에 좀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늘 제가 정보들 열심히 공유해드리고 있고 시황 열심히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죠? 영상으로도 매일 찍어드리고 있지만 사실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소통하는 거는 결국에는 요 소통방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익 드리는 거, 요 단타 단기, 여러분들은 또 빠르게 수익 내는 걸 원하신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큰 수익도 원하시기 때문에 요 대시세 종목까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좀 함께 하셔가지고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가능하다면 평생 함께 하고 싶습니다. 평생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좀 들어오셔서 함께 하세요. 내가 고민할 때 남들은 기회를 잡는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기회를 잡는 자가 결국은 매일 꾸준하게 수익도 쌓아 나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번호 지금 보이실 텐데 상단의 번호로 초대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 소통방 확실하게 초대해 드릴 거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돼요. 이렇게 쭉 이렇게 제가 운영을 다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 소통방에 확실하게 좀 초대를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초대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자, 딱 두 종목만 볼게요. 이번 주에 공유해드렸었던 두 종목. 자, 첫 번째로는 9월 20일에 공유해드렸었던 요 DGP. 항상 요 장 시작 전에 좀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9월 19일 이렇게 또 명문제약 이렇게 또 오전에 공유를 해드렸죠. 그죠? 요 두 종목만 좀 보도록 할게요. 그냥 결과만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또 길어지면은 루즈해지니까. 자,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19일에 드리면서 보이시죠? 최고 27.96%. 그러니까 시초가 대비해서 23% 수익이에요. 그죠? 이렇게 또 수익 만들어 가셨고, 그리고 이제 금요일에 잡아드렸던 DGP 보게 되면은 자, 상한가 달성이죠? 목표가를 1,500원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충분히 저는 갭상승으로 인해서 1,500원 충분히 도달이 가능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매일같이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지금 수익 종목들 꾸준하게 이렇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고민할 때 남들은 기회를 잡는 법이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초대 이렇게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은 또 한편으로는 원하실 거예요. 정말 큰 한방, 그죠? 막 몇 배씩 가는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늘 시장에서 바라보지만 결국은 내가 잡아서 내 걸로 만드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하반기 대시세 종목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이제 하반기라고 해봐야 3개월 남았습니다. 아직까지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잡으셔가지고요. 정말 큰 수익 한번 꼭 올해 안에 만들어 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하반기 큰 수익을 위해서 지금 섹터별로 한 종목씩 준비를 해놨습니다. 제가 매일 투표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2차전지가 가장 여러분들 관심이 많은 섹터시더라고요. 좋습니다. 우리나라 배터리 전 세계를 아주 그냥 장악을 해버려야 돼요. 그죠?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요 대시세 이렇게 해서 상단에도 번호가 크게 보이실 겁니다. 문자 남겨 놓으시면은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아시겠죠? 제가 상반기에는 문자 메시지로도 다 공유를 해드렸어요. 소통방에도 초대를 해드리고. 근데 이제는 금감원 규정 때문에 1대1 소통, 문자 메시지도 이제는 보내드리면 안 됩니다. 법을 지켜야죠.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소통방에 지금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좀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함께 하셔야 돼요. 그죠? 제가 계속 이렇게 초대를 드리고 있고 입장 요청을 지속적으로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요 하반기 대시세 종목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상반기에 뭐 공유해드렸냐면, 자, 이렇게 이제 엔캠 매수가 7만원 이렇게 잡아드렸고, 제주반도체 역시도 이렇게 잡아드렸죠. 작년 이제 연말 12월에 잡아드렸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끌고 갑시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 종목 쪽 이오플로우, 이거 영상 매일 찍는 종목이라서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매수가 4,600원 이하, 그리고 제주반도체가 7,200원에서 7,500원, 엔캠이 7만원 이하, 좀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 잠깐 그냥 빠르게만 보여드릴게요. 12월 4일입니다. 자, 그러면 제주반도체부터 자, 빠르게 봅시다. 제주반도체인데요. 자, 12월 요날이죠. 12월 4일. 그래서 요날 이제 매수를 확실하게 좀 잡아드렸고, 결국은 이제 온디바이스 AI와 함께 쫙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최고점에서 팔지는 못했습니다만, 자, 언제 매도했는지 여기 제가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보겠습니다. 제주반도체가 여기 매도, 여기 신호는 여기 따로 제가 스크랩을 안 해놨네요. 자, 어찌됐건 5배 수익 달성. 자, 요렇게 됐고요. 엔캠 보시게 되면은 7만원 이하, 지난 12월 4일이니까 이제 요날이죠. 7만원 이하 잡아드렸죠. 그죠? 충분히 매수가 됐고, 결국 좀 장기간 끌고 가면서 네, 두 차례 이렇게 또 눌림목 주고 이렇게 상승. 그러니까 두 차례 수익 실현을 충분히 하면서 역시나 5배 수익 완료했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이오플로우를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또 만들어 드렸어요. 그죠? 5월 8일에 4,600원 이하, 요날이죠. 이제 요날 이제 4,600원 이하 잡아드리면서 단기간 정말 일주일 정도 만에 4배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대박이죠. 자, 그리고 제가 매일같이 영상을 또 찍어드리고 있는 자, 이 알테오젠, 자, 무려 407번이나 영상을 촬영을 했어요. 1년 찍었습니다. 1년. 그죠? 그래서 알테오젠도 가볍게 그냥 좀 보여드리면 언제부터입니까? 제가 11월 8일 날짜도 안 잊어버려요. 요날 25% 급락하던 날. 자, 요날부터 찍어드렸고 이거 하늘에서 내려주신 기회다 라면서 제가 그때부터 영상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몇 배가 올랐습니까? 6만원 선 기준이라고 하더라도요, 5배가 넘었어요 지금. 저는 여전히 알테오젠은 지금의 가격에서 3배는 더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큼직한 수익 여러분들도 반드시 만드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계속 깨작깨작 짧게 짧게 수익을 먹는 게 아니라 정말 크게 크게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놓치고 후회하는 것보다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라는 거예요. 안 하는 것보다도 못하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정말 이 큰 수익을 만드실 수 있도록 다른 거 없습니다. 대시세라고 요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확실하게 초대해드리고 확실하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하반기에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